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아이고, 길막.
나큰
중자가 없다. 중자가 뭐야? 중자 없다. 중자도. 한 연막 하나. 패스 조심.
빙 하나.
나 2층인가?
아, 2층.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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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아, 삥 안 풀린다. 나 담배 좀.
2층에 둘. 2층에 둘에 우물 하나.
우물 하나.
2층 뛰 하나.
2층 포경.
2층 뛰어내렸다. 2층 없고, 2층 없고. 2층 전진한다. 아니다. 우물 박스 쪽 하나.
왔다.
2층 뛰어내려서 클라 간다.
와, 폭 전방 둘. 둘, 둘.
이거야, 클라. 누군데?
쟤네가 까는 거 아닐까요?
아니야, 이거 우리 삥이었어. 방금 우리 삥이었어. 내가 확실하게 봤어. 뒤에서 나왔어.
거든 나 리드.
이제 왔다 주진아.
내가 제 본주아인 좀 뺑 것 같긴 한데. 반피 아래인 것 같기도. 반피 아래인 것 같기도 하고. 본주아인 2층이었거든?
본주아인 돌격이야.
네, 돌격. 나 얘 좀 3대 이상 때렸어. 근데 어딘지 위치를 몰라.
못 무거워가지고.
나이스.
야, 얘 쇼부 가능해?
각박 각박 각박
각박.
3층.
아, 씨발 좀 많이 박았는데, 씨.
연막 대전.
까비 까비.
예빈이 바로 패스가
이거 클라 뛰면서 삥 까지 마봐. 뒤에서 삥 까네.
세 명밖에 없는데?
아까 이거 안 먹은 건데 아까 우리 거 깠다니까 누가 뛰면서.
패스 조심, 패스 조심. 삥 왔다. 패스 조심.
우물짜리야, 우물짜리야.
삥 왔다. 스나핑. 스나핑 하나.
와, 지하 입구 폭 온다.
핑 하나.
2층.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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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아, 이 클라 나온다.
아,
계속 나온다. 계속 나온다.
어머, 와, 역할 많아. 어머, 역시. 기동원 씨야, 기동원 씨.
중이층 사다리, 중이층 사다리.
크란도 있고.
저 문수도 양인데 편하네.
우물. 물탱 쪽이야.
앞에 있다.
맞다.
언덕 언덕.
방향이 왼쪽 더 붙어봐. 허벅지 보여.
까세요. 한 발 난다.
아, 앞에 하나, 형 앞에 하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작게 개피.
나 2층 있다.
빠지고.
나이스.
2층에 있었어.
양념이고 어는 개피다 작게. 문수도 양념이고.
점프 형이야?
어, 나야.
2층 2층.
같이 개피 브리핑 좀 다시 해줘.
2층에 빠세온 거 같은데.
어느 개피?
뛰어내렸다. 스나 뛰어내렸다.
스나 둘 다 다.
아, 이거를.
단층에 둘. 단층에 둘.
하나.
아, 아깝다 이거.
끝.
쏘리. 내가 빠세요 이제 잡았어.
까비.
패팅 두개 깎여 있네.
운전핑 두 개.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패스 조심.
몰라 안 돼? 아, 좋다.
뭐 보이고 깜빡이 터지네.
폭 하나. 언덕 폭 두 개.
2층 먹었다.
중후반에.
언덕 하나.
언더.
언덕 나온다. 나 올라온다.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울배
작게 작업한다. 작게 작업. 작게 작업. 작게 작업. 작게 작업.
천천히 풀어 천천히 풀어.
이거 작 가야 돼.
울배 울배 울배. 피 갔다.
핑 두 개.
지하 쪽.
아이씨.
지하 쪽 스나 지하 쪽 스나.
2층 핑.
오른쪽 스나야 오른쪽. 좌측배도 하나 있을 거야.
아, 각박폭 정확하노.
어, 울배 울배 울배.
울배 갔다 스나 울배 갔다. 어, 설하고 적배만 보면 돼.
작설 중.
좌측배 봐 좌측배.
작설 중.
한 명 언덕 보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큰 안에 있다. 나 짱구인 거 볼게.
어, 빼. 좌측배를 먹어줘.
같이 먹자.
아, 적배 하나 더. 작적 하나 왔다.
작게 문의해줄게. 작게 없다.
짜리야.
아예 나 아예 먹고 있을게.
언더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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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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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나이스.
짜리야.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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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작게 작게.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지하 뒤치기 누구였어 봤어요?
어, 언어랑 저 스나 왔다 방금. 마세요.
확인.
약하다 이거.
패스한다 패스한다. 패스 영주 패스.
영주 패스 영주.
영주.
작게 연막 하나. 아니 작게란다.
아, 이거
언더 연막 하나 갖고. 폭 하나.
기다 기다.
폭 하나.
아, 각박.
작게에서 중작업 온다. 작게 중작업.
우물 빼고 우물 빼고.
작게 올라가는 거 조심.
언어 필 언어 필.
큰 많아.
2층 첫방 들어. 언덕 하나 있다. 언덕 쓰나 주시.
울배 울배.
하나 없다.
만져. 만져 하나. 만져 하나.
완전히 필이.
하나는 없다.
장멤버야 장멤버.
작게 작게 짝소리 짝소리 짝소리. 어디지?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적배 아니면 울배.
적배 조심해.
해체는 없겠지?
없다 없다.
울배 좌측배 소리 난다. 좌측배 사이에 있다. 다시 작으로 간 거 같은데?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안 검도.
나 큰적빙 무조건 2개 감.
하이 용경 오랜만에.
2개. 패스.
많아. 이번에 클라자가 많다.
패스 하나.
큰적빙 2개.
기둥이 둘이야.
하나.
한번 나온 거 조심해야 돼.
길핑 하나, 길핑 두 개.
갑박빙 같다, 갑박빙.
아, 지하 뒤치기 또 왔어.
중위층 넣어봐, 중위층.
클라 뒤치기, 클라 뒤치기. 클라 뒤치기.
기둥 박스, 기둥 박스.
삥 왔다, 삥 왔다.
내 잡아줄게.
우물 하나, 우물 하나, 우물 하나.
잡았다, 수익이야. 빼라, 빼라.
우물 하나, 우물 하나. 우물 하나에 큰 하나인데 아이는 개피야.
뭐 작게 누구야? 단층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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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올배 차까지.
큰적 뒤치기 둘.
벙커발, 벙커발, 벙커발. 중후배, 중후배.
원래 삥 왔어, 주진아.
작게 하나 간다. 작게 하나. 중 벙커 하나. 벙커 하나에 라인 뒤치기 둘. 아니요, 뒤치기 하나에 단층 하나. 뒤치기 없다.
중후배, 중후배, 중후배.
나이스.
중후배, 중후배, 중후배.
이거
중울배 잡았어, 중울배 잡았어.
언덕 하나, 단층 하나. 언덕 하나, 단층 하나. 뒤치기 없다. 뒤치기 보고 있다. 언덕 하나, 단층 하나 갔다.
천천히 해봐.
언덕 하나 갑박 쪽 박스. 사다리 2층 사다리 단층. 단층 하나. 하나 하나에 언덕 하나. 이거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하나 바로.
야, 돌아, 돌아. 차차 빼 하나.
작적 갔다. 이거 작적.
양만이, 양만이.
작게로.
해체 뭐니 낸데.
작차.
노이체, 노이체.
설대.
그냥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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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찌른 거 조심해.
해체.
양만이야, 양만이.
해체.
계속, 계속.
그죠 계속 해체.
계속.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거 지하 뒤치기 계속 오거든 지금.
지하 갈게.
오케이.
사르.
큰 쪽빙 하면 까야 돼.
우리 토핑 4개야.
세민이까지.
패스 하나, 패스 하나.
클라자고 할게. 클라자고 할게. 클라자고
중울배 갔다.
중울배, 중울배.
중울배.
뭐야, 나 삥. 나 삥 먹었어. 중울배 안 돼?
2층. 아. 작게 쓰나. 작게 쓰나. 작게 쓰나 2층 하나.
편 한번 접어야
빼자, 빼자.
접어야 돼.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돌리자. 왔다, 중울배 왔다.
중울배 숨어 있을 텐데.
짝 어디 쪽이야?
지하 전방. 왼쪽으로 언어 반피.
나핑, 나핑 설대 쪽이다, 설대, 설대.
아니야, 고빙일걸?
설대 쪽이었어.
설대도 있어?
어, 설대 쪽 날랐는데?
아니야, 고빙이야, 고빙.
기다려봐. 소리 내려.
연막 하나 있어.
서로 하나 있다. 서로 하나 있다.
울베 삥 왔어, 울베 삥 왔어. 중에서 울베 삥.
벙커 있다, 벙커.
짜가.
걔 아니야, 언어야.
있지.
작게 하나, 작게 하나, 작게 하나. 울베 하나.
밖에 하나.
적배스나 필이야. 빠세요.
나 적자, 작자.
중울배 온다, 중울배 이거. 중울배 와요.
적배 먹어봐.
졌다.
없다. 울배 없다.
짤이야, 스나짤이야. 스나짜.
울배 둘.
설해볼게. 주진아 형 설할게.
지하 뒤치기 하나.
그래. 중에 핑 두 개. 적배 막자, 적배.
짤이야.
중핑 까놨어. 적배 막자.
이거 중차야. 중차 있다.
나 작게 볼게.
어, 작게.
중 하나.
아, 지하 뒤치기 하나 더.
어, 이겼어, 이겼어.
벙커 하나, 벙커 하나.
와, 타이밍 봐라. 지하, 지하, 지하 하나, 지하 하나.
작게 봐, 작게 봐, 작게 봐.
작게 하나에 지하 하나. 지하, 지하, 지하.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김은비, 민지, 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르샤, 고르샤.
아, 웅비 하이. 웅비 형. 웅진이 누나 하이.
내가 그냥 우물을 먹을까?
<laughs>
가능하면 해요, 형. 편하게.
웅비 형 나가지 말고 기다려라.
쉽고.
작게. 작게 하나.
아, 큰 작업 심하다 이거.
오케이.
빙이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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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이미.
커피 나왔어.
우물, 우물,
뒷배 하나 둘라고.
우리 작게 내렸다. 작게, 작게, 작게 뒤에.
작차스나, 작차스나, 작차스나. 스나 알 없다.
작더블이야, 작더블, 작더블.
작차.
예빈 또 자기야.
나왔다. 큰 나올라한다.
어? 개핀 것 같아.
중차 스나.
오겠다, 이거.
중차 스나.
작더블이야. 작더블, 작더블.
와, 잘 맞춰놓.
야, 큰 가자 이거.
작게 하나. 작게 돌격이야. 작차.
언덕 하나. 언덕 스나.
작설대 스나에.
아, 오케이.
작더블, 작더블, 작더블.
작 어디?
자기 그 낚시방 있잖아. 그게 그 계단 내려가면 오른쪽 바로 곰 있잖아.
기다려봐.
다시 작게, 작게, 작게 올라간다.
작게 갔어?
작게 하나, 설대 하나. 작게 박스 하나, 설대 하나.
핑핑핑핑.
작게 다시 작게 내려갔다.
아, 나 피 먹었다, 소리. 피 먹었다. 천천히 해봐.
박스 있잖아. 작게 내려가가 오른쪽 박스 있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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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와, 작차, 작차, 작차. 차디랑 박스.
이거 작둘.
노래 중차 하나였어.
작게 하나 올라갔다. 작게 하나 중 단층 하나. 작게 하나. 아, 단층 둘, 단층 둘, 단둘. 머리 안 돼. 아, 작게 하나.
나이스.
얘 단층으로 갔는데 지금 머리 안 돼. 아, 작게만 머리 돼.
뭔가 데자뷰 같다.
오, 잘 쏜데.
중 내려왔다.
내려왔다.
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까비, 까비.
잘 쏘노.
아, 사전 많이
이건 저거 제가 잘 쐈다.
그래.
포탑 밖에 안 들어가.
파이팅, 파이팅.
작가야겠네.
내가 작게 올릴게.
패핑 두 개, 패핑 두 개.
작빙 올라온다.
나 2층이야.
삐살이 났어. 얘.
나왔다, 나왔다.
아파핀 두 개.
문이 안 돼. 웅주 벙커, 벙커, 벙커. 벙커에서 작게 조심, 작게 조심.
깜빡, 깜빡, 깜빡. 작게, 작게.
작게 갔다.
아,
아,
울배
왜 이래 안 맞노?
어딘데? 아, 브리핑이 안 되니까.
단청 하나, 단청 하나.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씨.
이거 큰 너무 많이 가고 중 한 명 와줘.
아, 원래대로 가봐야 내가.
중 하나 반.
할게.
중 하나 짤. 나올라 한다.
좀 온 거 같은데.
영주 나올라 한다.
이거 간다.
2층.
중 나왔다, 중. 중 나왔다.
아니, 아니야.
우물, 우물.
잡아줘. 우물, 우물, 맷돌,
짤.
우물.
맷돌. 자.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오,
주진이 옆에서 누가 한 명 붙어서 해줘야 돼, 이거.
폭 길어, 폭 길어.
아, 연마.
빼핑 두 개, 빼핑 두 개.
자, 이렇게. 자, 폭.
중 하나 반. 빠세고 반인 것 같은데?
자, 폭 왔어.
라인 캔 라인 캔.
중 나오는 거 조심. 중 나왔다.
중우빙.
아, 중빙.
중 조심. 중 나왔다, 중 나왔다. 벙커돌, 벙커돌. 중에 벙커돌이야.
작게 한 마리, 작게 한 마리.
그래,
돼 있었어. 와, 타이밍 봐라.
큰 우물 셋이야, 우리 지금.
짤이야.
한 20분
우물빙.
핑.
중 나온다, 중.
중 적배.
아, 이거 알기는.
아, 중.
작차.
설 없어, 설 없어.
중격배 쓰나?
장노설이 아직 장노설.
설대. 설대 박스 스나.
나 중동 머리 돼. 중동 머리.
중접배 하나 있다. 중접배 하나 있다.
설대 박스 스나.
중접배.
자골배 하나.
나 2층 갈게. 나 2층 갈게.
작 둘, 자골배 둘, 자골배 둘에 작차 하나.
설 없어. 클라 봐줘야 돼.
자골배 둘에 작차 하나.
울배 아직 안 왔어.
작게 못 간다. 연막 있다.
빠세요, 저거 반이야.
이석도 반.
중우빙 뭐야?
문이 안 돼, 지금. 연막 때문에.
설하는 것 같아. 설짤.
연막 때문에 머리 안 돼.
설대 또 하나 뛰었다. 설대 또 하나 뛰었다. 이섭 뛰었어.
자골배 하나 있다.
노이치,
자골배 하나.
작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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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세.
짝스나, 짝스나. 짝스나.
자골배 하나 있어. 자골배 하나 있어.
자골배 둘, 자골배 둘. 둘 더 갔어.
아직 안 왔어.
자골배 둘 더 갔어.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왔어. 나 자골배 보고 있어.
자골배 셋. 다 자골밴드.
왔다.
이거 다 자골밴드.
왔다.
하나도 안 보여.
아니야, 하나 안 보여. 셋이라며.
울배폭 울배폭.
오면 빼버려, 큰탱까지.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때리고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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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지하 하나 지하 돈다. 하나 지하 돈다.
야, 이섭 안 보여, 이섭.
이섭 지하 돌았어. 이섭 지하 돌았어.
장 넷이었다.
이석이 반피.
일라 밀어놓지.
작게 밑에 하나. 작게 밑에 하나.
피 많은 사람.
큰 탱크 먹고.
지하 하나. 작게 하나, 지하 하나.
작게 올라간다. 작게, 작게, 작게. 작게 하나 올라간다.
큰울배스나 큰울배스나 큰울배스나. 어? 와 이게 잘 맞지.
지하 하나 가.
큰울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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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울배.
작게 밑에 있어.
하나 더.
모니대.
나 모니대.
큰울배다. 천천히 해. 설까지 다 모니대.
작설하러 간다. 작설하러 간다.
짝만 박어. 기둥 봐줄게. 앞에 있어.
작 설대 설대. 노노노노 빠지고 작차.
큰울배 사이에 있어.
자골배. 자골배 갔어.
깔짝깔짝. 한 대 맞았다. 맞았다.
계속 깔짝이야.
계속 깔짝이야. 기다리나봐 지네 편. 밑에 본다. 3인칭 3인칭 3인칭.
밑에 밑에
3인칭 기둥 3인칭 중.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세멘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기가 자기한테 나이스 하노.
다 같이 나이스, 다 같이 나이스.
패스 못해. 나이스. 패스 못해.
차에 폭 하나.
대각빙 하나.
반.
나이스.
짤.
나이스.
나 삥이다.
우리 큰 못 나갔다. 우리 큰 천천히 해봐.
2층 먹어줄게.
나 작게 올렸다.
우물이나 갑박 큰 백업 해라. 다. 아, 이거 뭐야. 우물.
우물.
큰이야, 큰 이거 큰. 2층 타줘야 돼. 아이고. 큰색 큰색. 갑박돌에 우물. 2층 타줘. 2층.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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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이 우물. 2층 우물. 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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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물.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번에 갑박핑 바로 까. 내가 포 안 까고 일단 바로 갈게.
영주 나왔다.
안에 연마.
죽였어, 죽었어. 중 나온 거 짤. 중 맞아, 중. 중 나온 거 잡았어. 삐빡, 삐빡. 콩온다. 우물로 삥. 우물로 삥.
야, 나.
박스, 박스, 갑박 짤. 박스. 짤. 삐빡, 삐빡.
하나 둘.
삐빡.
중돌 중돌. 몬스터는 어시피야. 이거 라인 조심, 라인 조심.
클라적배 갈 거야, 클라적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